이번 시간에 동영상을 촬영하고 동영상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우리가 그 효도 코딩 사진 수업에서 사진 촬영하는 거, 또 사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 동영상은 사실 그 사진 찍는 것과 동영상 사진 보는 것이 보는 방법과 거의 비슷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간은 짧고 굵게 수업을 진행을 할게요. 자, 우선 카메라 앱을 선택하셔서 이 카메라 앱을 이렇게 터치하시면 자, 이렇게 생긴 화면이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동영상을 찍으려면 현재 상태를 이 사진이 아니라 동영상 모드로 바꿔야 돼요. 그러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 버튼에 빨간색이 이렇게 표시가 되면 요거는 현재 동영상 모드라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요 빨간색이 아니라 그 카메라 모양으로 표시가 되어 있다면 그건 현재 사진 모드입니다. 그럼 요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게 뾰족 삼각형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죠. 여기 이렇게 터치하시면 메뉴가 나타나거든요. 그럼 그 중에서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동영상 촬영하는 장비가 지금 있는데, 자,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다면 이 카메라를 터치해서 이렇게 빨간색 점이 있는 이 촬영 모드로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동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 피사체를 이렇게 조준하셔서 촬영을 하면 되고요. 촬영을 시작할 때는 여기 있는 빨간 점 있죠? 요거를 이렇게 터치하면 촬영이 이렇게 시작됩니다. 그리고 촬영하다가 요걸 누르면 일시정지고요. 다시 누르면 다시 녹화가 시작되는 거죠. 그리고 여기 있는 요 네모 있죠? 요 네모를 이렇게 터치하시면 이 촬영이 완전히 끝나면서 정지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지금 방금 여러분이 찍은 사진을 보고 싶으면 자, 여기 촬영 버튼 밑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그 삼각형 버튼이 있는데요. 요거를 터치하시면 방금 촬영한 동영상을 볼 수가 있고요. 그 동영상을 재생해 보고 싶다. 그럼 밑에 있는 재생 버튼을 누르시면 방금 그 제가 촬영했던 장면을 볼 수가 있죠. 제가 막 화면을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. 자, 이 상태에서 다시 뒤로 돌아가고 싶으면 여기 있는 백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, 이 동영상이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동영상이 삭제가 되죠. 자, 백 버튼을 눌러서 뒤로 갈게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왼쪽에 보시면 이 메뉴들이 있는데, 이렇게 메뉴들이 감춰 있는 상태에서는 여기 있는 요 버튼을 눌러서 요 메뉴를 나타내게 해야 된다라는 거를 기억해 두시고요. 여기 몇 가지 메뉴가 있어서 설명을 드리면, 자, 우선 여기 적혀 있는 720, 400이라고 적혀 있는 거 있죠? 요거는 해상도라는 건데, 쉽게 얘기해서 얼마나 자세하게 이 얼마나 큰 사이즈로 이 피사체를 촬영할 것인가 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요걸 터치하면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나오는데요. 320 곱하기 240은 이 촬영 결과가 320 곱하기 240 크기만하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1280 곱하기 720은 1280 곱하기 720 크기만하다라는 거죠. 320보다 1280이 훨씬 크죠. 그래서 요걸로 촬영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많은 그 이미지들, 훨씬 더 자세하게 찍히고 크게 찍히지만 그만큼 용량이 커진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, 밑에 있는 320 곱하기 240으로 찍게 되면 용량은 작아지지만 그 동영상이 작은 크기로 촬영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위쪽에 보면 그 노출값이라는 건데 이렇게 하면 환해지고 이렇게 하면 어두워지죠. 자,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요 톱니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일종의 설정인데요. 야외 자동 밝기 조정은 밝기를 자동으로 조정해주는 그런 기능이고요. 타이머는 이렇게 해보고 뒤로 한 다음에 촬영하면 보시는 것처럼 바로 촬영이 되는 게 아니고요. 요 타이머가 지정한 시간만큼 촬영이 지연됐다가 그 시간에 도달하면 촬영이 시작되는 게 타이머 기능이죠. 예. 그 다음에 안내선 표시를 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격자가 나타나서 구도 잡기가 편리해지고요. 그리고 소리 녹음은 여러분이 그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들리는 주위의 소리들, 이 소리를 동영상에 담아낼 것이냐 아니면 영상만을 찍을 것이냐, 이런 것들을 지정하는 기능입니다. 예. 자, 그렇게 됐고요. 자, 제가 지금까지 이 동영상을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이번에는 이 동영상을 열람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갤러리라는 걸 이용합니다. 사진도 갤러리고 동영상도 갤러리를 이용하는 거고요. 자, 여기 메인 메뉴로 들어가 보시면 자, 이렇게 아이콘들이 있죠. 그 중에서 이 갤러리라는 걸 찾아보시면 돼요. 이 갤러리라고 적혀 있는 걸 실행해 보시면 자, 이렇게 생긴 화면이 나옵니다. 그 중에서 카메라라고 적혀 있는 부분 있죠. 이걸 이렇게 터치해 보시면 그 안에 들어있는 이미지들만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삼각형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은 동영상, 표시되어 있지 않은 것은 그냥 일반 영상입니다. 동영상을 터치하면 이렇게 동영상을 재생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요. 여기서 이제 여기 있는 요거 누르면 일시정지, 재생이 다시 되고, 요걸 누르면 다음 동영상, 이걸 누르면 이전 동영상이 재생이 되는 거죠. 예, 아시겠죠?